네, 이번에는 스마트폰에서의 화면입니다. 네, 이제 이 PC에서 공유하기로 한 파일을 스마트폰에서 효과적으로 이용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어플리케이션, 두 가지 어플이 필요한데요. 이 ES 파일 탐색기와 MX 플레이어입니다. 이 ES 파일 탐색기는 공유되고 있는 파일들의 디렉토리를 확인하기가 편리하고요. 그 다음에 다른 외부 프로그램으로 재생시키거나 확인하는 데 사용하기 굉장히 편리합니다. 자, 그리고 MX 플레이어 같은 경우에는 네트워크로 공유되고 있는 동영상을 재생하는데 가장 효과가 좋아서 이 두 가지 어플을 꼭 설치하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럼 이제 ES 파일 탐색기를 실행하겠습니다. 네, 이제 뭐 지금 기록들을 제거했더니 이런 뭐 튜토리얼 그런 비슷한 화면이 나오는 모습이고요. 자, 이 왼쪽 상단에 메뉴를 클릭하시고요. 그 다음에 네트워크에서 첫 번째 네트워크를 클릭을 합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스캔 버튼을 이 하단에 스캔 버튼을 클릭하면은 주변에 있는 공유되고 있는 로컬 드라이브라고 해야 되나요? 네, 그거를 검색을 하게 됩니다. 자, 지금 로딩 중이라고 나오는데 이미 제 ES 탐색기에서는 검색 결과가 하나 나왔네요. 자, 이 부분을 이제 그냥 취소를 클릭하고요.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설정한 이름과 같은 이름이죠. 이걸 클릭합니다. 자, 그럼 이제 사용자 이름과 비밀번호를 묻게 됩니다. 자, 이 사용자 이름 같은 경우에는 아까 윈도우에서 이미 사용 중인 계정의 아이디와 암호를 입력하시든가, 아니면은 새로 추가해준 사용자의 아이디와 암호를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자, 이제 뭐 암호 기억하기를 클릭해도 되고요. 자, 이 상태로 이제 확인을 클릭합니다. 자, 이제 이 D 드라이브 부분이 뒤에 이 달러 표시라고 해야 되나요? 네, 이 표시 없이 확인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거를 클릭하시면은 네, 뭐 제 그 D 드라이브가 완전히 나타나게 되고요. 뭐 이미지 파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미지 파일은 바로 볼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음악 파일 같은 경우에는 이 세 가지 어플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고요. 네. 그리고 이 동영상 같은 경우에는 <clears throat> 여기서 영화 한 편을 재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MX 플레이어 같은 경우가 가장 잘 재생시키기 때문에 MX 플레이어로 재생을 해 보겠습니다.
네, 지금 동영상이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. 그 다음에 네, 좀 앞쪽으로 당겨보면 네, 아이고, 자막이 재생되는 부분을, 아, 예, 자막이 재생되는 부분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말을 안 하네요. 네, 지금 아주 동영상이 잘 재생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PC에 있는 동영상 및 파일들을 스마트폰에서 공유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한 가지를 뭐 더 보여드리자면은 아까 전에 제 계정 같은 경우에는 모든 권한을 다 갖고 있기 때문에 네. <clears throat> 제 계정에 있는 이 제 스마트폰에 있는 파일을 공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뭐 예를 들어서 네, 이 파일을 이 벨 소리 중에서 하나를 PC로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복사를 했고요. 그 다음에 다시 네트워크에서 네트워크, 네, D 드라이브에서 여기다 붙여넣기를 해보겠습니다. 자, 네, 그러면 파일 복사 성공을 해서 지금 뭐 따로 PC에 연결되어 있는 상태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네, 이렇게 인터넷 공유기 상에서 서로 파일의 교환이 이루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